빵빵. 이봐요, 여기도 우측, 에? 신호 상관없이 우측으로 가면 된다고요, 선생님. 조금만 가주실래요? 그래, 어, fuck you? 나 이제 fuck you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바로 이렇게 보복을 받습니다. 선생님, 방금 fuck you 하셨죠? 응? 어, 감스트님? <laughs> 어? 야! 오토바이로 사람을 쳐? 안 되겠다. 너 참교육 좀 받아야겠다. 에. 자, 선생님. 다음부터 그러지 마세요. 제가 한 번만 살려드리겠습니다. 다음부터 그럼 제가 사나이 눈물 약하다 욕하지. 오, 여러분들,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혹시 그 나는 평소에 싫어하는 사람, 나를 괴롭히는 사람, 어, 밉상인 사람 있다. 손. 어, 슈르반즈님이랑 우리 저 일본분. 야, 좋습니다. 그럼 우리 일본분 먼저 해봅시다. 우리 일본분 신상 얘기하지 말고요. 어, 대충 그냥 왜, 왜 싫어하는지만 얘기해보세요. 백설탕이라 놀린 사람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그것만 얘기해주세요. 남잔지 여잔지. 애들이에요? 그럼 남자 여자 다 있겠네? 좋습니다. 그 반 애들 몇 명이에요? 제가 참교육 해드리겠습니다. 어? 잠깐만. 저 일본분 두다님, 오케이. 일단 두다님부터 해드리고 이제 슈르반즈님 제가 내 이름은 흑길동. 바로 남들을 괴롭히는 일진 같은 놈들을 참교육하는 상남자 학교 숨은 히든카드 흑길동이다. 만나서 반갑다. 저기 지금 껄렁껄렁 길을 걸어가고 있는 놈이 두다님을 괴롭힌 백설탕이라고 놀린 어, 단체 따돌림, 단체 놀림, 아주 질나쁜 일진 중 한 명이다. 저 봐, 저 불량스러운 걸음걸이. 나처럼 이렇게 딱 의젓하게 걸어야지. 이 뭡니까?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쌩깝니다. 쌩까는 거 보니까 확실히 그 놈이 맞네요. 자, 선생님 정신 차리시고. 왜 그러셨죠? 왜 백설탕이라 놀리셨죠? 어, 당신 누구야? 아, 나는 당신한테 백설탕이라 한 적 없는데. 우리 나 당신아 나나 흑설. 조용히 하세요. 그 잘못 방송 지금 타고 있고요. 인종차별. 어디 갑니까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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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이거 말 무시하고 딱 백설탕이라 놀린 관상이고. 어, 도망쳐. 너 왜 우리 두나님 내 구독자한테 백설탕이라 놀렸어? 왜 놀렸어? 말해! 지금이라도 잘못을 뉘우치고 지금이라도 잘못을 뉘우치고 사과를 한다면 내가 때리진 않겠다. 그러나 끝까지 이렇게 나를 개무시하고 길을 간다면 이 몸짱 형님처럼 어쩌면 더 세게 당신을 응징해 줄 수 있어. 마지막 기회야. 자, 사과 의향 있는가? 우리 두, 두, 아, 쉬밀님이구나. 어, 좋죠. 아, 그때 그분이고. 쉬밀님한테 사과할 의향이 있어? 자, 십 초 주겠다. 십!
육, 오, 사, 삼. 아이, 에라 이놈아. 그래 남을 그렇게 놀리면 어떡하니. 어 뭐야, 한 방에 떨어졌네. 자, 이렇게 무섭습니다. 제 주먹 여러분들 보셨죠? 저의 핵주먹. 저는 제 관상도 딱 마이크 타이슨이잖아요. 저 먼 친척 벌대는 흑길동이랍니다. 조심하십시오. 아, 여기 딱 보니까 우리 시밀님을 다 괴롭힌 놈들이 있구만. 저기요, 저 제보 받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왜 우리 시밀님을 백설탕이라고 했습니까? 놀림 받습니까? 당신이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당신이 당신이라는 거 후회할 텐데. 오, 삼 대 일이라. 후차 사나이. 아, 잠깐만 잠깐만요. 사나이 눈물 약하다 욕하지마. 자, 빠졌다가 공격! 어, 어 잠깐만. 사나, 아 잠깐만. 어, 어디 쳐 어디 쳐 어디 쳐 잠깐만. 사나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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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피해줘? 사나이 눈물 빡! 약하다 욕하지마. 떠러러러러러러러러러 나는 죽지 않아. 울어라. 가비 새벽에서 다구리를 깔고도 모자라서. 엥? 그리고 아, 아 경찰이다. 잠깐, 흑길동 이거 인종차별 그 되진 않겠죠? 바꿀까 혹시 모르니까. 그냥 그러면 그냥 어, 김두한과 홍길동 섞어서 김길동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참교육티비의 김길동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자, 방금 이제 우리 어, 쉐미님 괴롭힌 사람들 모두 참교육해줬고요. 자, 이제 다음에는 이제 <laughs> 슈르반즈님 괴롭힌 나쁜 놈들을 참교육해주도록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남자라는 제보가 있고요. 자, follow follow me let's go!